안녕하세요. 송은섭입니다. 기도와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본 영상 설교는 새가족교회 주일 설교 메시지입니다. 교회 성도님들과 신앙생활의 새가족을 위한 쉬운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설교 제목은요, 그 사람들이 사는 법, 그 사람들. 오늘 이 말씀의 설교 제목에 대한 궁금함과 기대감을 가지고 함께 메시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 한 절 같이 읽어볼까요? 개역 개정과 새번역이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새번역 성경으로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오늘 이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메시지가 교회를 한 번도 안 가본 사람들에게도 들려지는 메시지, 교회를 다녀본 사람들에게는 은혜와 도전이 되는 메시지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메시지를 성경 본문이 전하는 그대로 전하기를 원하는 제 마음을 담아서 전합니다. 성경 말씀을 담백하게 전하기 원합니다. 오늘 설교를 위해서 예화를 시작하는데요. 예배 잘 드리는 법. 혹시 예배 어떻게 하면 잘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생각해 본 거예요. 주중에 예배를 좋은 마음으로 기다리며 준비한다. 또 특히 주일 전날에는 교회에서 할 일을 준비하고 일찍 잔다. 아, 내일 뭐 하지? 뭐 봉사하시는 분들은 봉사할 걸 미리 생각해 본다든지, 성경 말씀이 본문이 정해졌다면 또 소그룹 모임에 어떻게 참여할지를 미리 준비하고 일찍 잔다. 세 번째, 주일에 일찍 일어나서 깨끗한 옷을 입고 교회 간다. 뭐 멋진 옷, 뭐 비싼 옷 그런 거보다도 깨끗한 옷이 좋은 것 같아요. 예배 시작 전에는 예배실에 일찍 들어가서 에, 기도하면서 준비한다. 예배식, 예배가 시작되었으면 오 번 졸지 않고 적극적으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 성경 말씀을 설교를 잘 듣고 마음에 새긴다. 말씀을 따라 삶을 조망하고 실천할 것을 다짐한다. 이렇게 하면 예배 잘 드리는 것 같아요. 근데 로마서에서는요, 예배가 주일 예배, 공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삶의 예배도 중요하다. 그, 그것이 우리의 영적 예배다, 영적 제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 삶이 예배라면 삶은 어떻게 잘 드리나?
삶이 예배라면, 바울은 이제 로마서 십이 장부터 삶의 예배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을 이야기합니다. 삶의 예배는 은혜로 시작하여서 사랑으로 열매 맺는 겁니다. 사랑을 보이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사랑입니다. 오늘 설교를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이해하기 쉬운 질문이며 답도 쉽습니다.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분들에게 제가 도움이 되라고 이 메시지 세 가지 질문, 세 가지 기둥으로 이해하라고 준비했습니다. 저희 설교 메시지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본문 자체가 우리 성도님들 각자에게 직접 주시는 은혜와 도전이 있었으면 합니다. 은혜는 막 좋은 거고요. 도전은 좀 찔리는 거긴 한데, 아, 이렇게 살아야겠다. 아, 이런 거 아니겠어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성도는 어떻게 예배를 잘 드릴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성경에 나온 답을 제가 그대로 전하자면요. 성도는 거짓이 없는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 진정한 사랑은 악한 것을 미워하는 것이고 선한 것을 굳게 잡는 것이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데는 지혜롭고 <laughs> 사랑은 구체적이며 실천적인 삶이어야 한다. 예배는 그냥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마음으로 실제적으로 직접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될까요? 사랑의 실천이란, 제가 대학 다닐 때 저희 대학 <laughs> 학교 교훈이 사랑의 실천이었는데요. 사랑의 실천이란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말하십시오. 먼저 하십시오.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사랑이 뿜뿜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 사랑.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어떻게 하나. <laughs> 로마서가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라. 다정하게. 예, 다정하게 형제를 사랑하라. 서로 존경하라. 열심으로 부지런히 일해라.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 공동체를 섬겨라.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라. 환난을 견디며 꾸준히 기도하라. 사회적 약자를 돌보아라. 물질을 나눠라. 구체적으로 돈을 써라. 손님을 잘 대접하라. 나그네, 외국인을 잘 대접해라. 교회를 공격하는 사람들 축복하고 원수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무슨 뜻일까요? 정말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예, 사랑의 삶이 정말 손해보는 삶입니다. 예, 맨정신으로는 이렇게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막 넘치면, 마구마구 막 넘치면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삶입니다. 여기서 저는 첫 번째 메시지를 발견하는데요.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 이것이 예배입니다. 세상 안에서 살지만 세상 사람과는 다른, 세상의 그 세속주의와는 다른 삶을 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라는 것이죠. 사랑은 아무나 못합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성도는 다른 사람과 어떤 관계로 살아야 하는가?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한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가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비결을 얘기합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라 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라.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이것이 성도의 삶이다. 성도는 다른 사람들과 이러한 관계로 사는 것이다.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는 삶. 이웃과 함께 기뻐하고 이웃과 함께 울 수 있는 삶입니다. 서로 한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이 아닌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교인들끼리만 사이좋게 지내는 걸까요? 아니요. 교인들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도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이것이 또한 예배의 삶, 예배적 삶이라는 것이죠. 더불어 함께, 더불어 화평하게. 성도는 네 가지 삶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교회 성도들이 아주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이라고 전제를 달고요. 얘기해 볼까요? 그런데 이 성도들은 때로는 어려운 삶을 살기도 해요. 첫 번째 삶입니다. 성도들과 갈등하며 살며 이웃들과 갈등하는 삶. 예, 교회에 나오는데도 이렇게 산다면 문제가 아주 많을 것 같아요. 성도들과 갈등하며 살지만 이웃들과 함께 잘 사는 삶. 좋은 교회 성도들하고는 싸우고, 예, 바깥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잘 사는 삶. 뭐 이것도 조금 어렵지만 뭐 아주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럼에도 좋은 교회 성도들하고는 싸운다. 뭔가 좀 불편하죠? 예, 세 번째요. 성도들과 함께 잘 살고 이웃들과도 함께 잘 사는 삶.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근데 네 번째 모습을 가진 교회 성도님들이 좀 많을 때 좀 마음이 아픕니다. 성도들과 함께 잘 살지만 이웃들과 갈등하는 삶. 어떤 것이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성도의 삶일까요? 예, 저는 삼 번의 삶이 아닐까. 세 번째, 모르면 삼 번. <laughs> 예, 저기서 저는 두 번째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함께 기뻐하라, 함께 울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살라. 그럴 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이 전해질 것입니다. 예, 복음을 잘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세 번째 질문이에요. 성도가 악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셨거든요. 예수님이 악을 이기셨거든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굳게 잡으십시오. 잡는다고 이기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이때까지도 이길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아멘. 예, 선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예, 예수님도 선이시죠. 성도는 스스로의 능력으로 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비법이 있는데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 살 때, 말씀을 따라 살 때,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죄를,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이길 수 있는 상태, 그걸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타오르는 성도가 보이십니까? <laughs> 그런데요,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도 로마서는 가르쳐주고 있어요. 십이 장 이십 절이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어, 속담이 하나 나와요. 히브리 속담. 그 사람의 머리가 불붙는 듯한 난처한 마음이 되는 상태인데요. 성경이 말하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원수에게 먹을 것을 줘라. 응? <laughs> 혹시 저 미워하십니까? 저에게 먹을 걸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러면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laughs> 저를 미워하지 않더라도 먹을 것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우리가 원수를 이기려고 계속 싸우면요, 상대방의 원수는 바로 나이기 때문에 서로 원수잖아요. 끝없는 보복전이 될 겁니다. 서로 때리고, 네가 먼저 때렸잖아. 또 때리고 또 때리고 서로 때리고, 이 싸움의 끝은 둘 다 망하는 겁니다. 설교 예화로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이야기인데요. 한 며느리가 아주 힘든 씨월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입에서 자꾸 씨, 씨, 씨가 나와요. 그래서 그 싫어하는 시어머니를 좀 나쁘게 할 목적으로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습니다. 그 누군가가 아주 용하다는 분인데 그 누군가의 추천에 의해서 예, 특별 제조된 팥죽을 계속 드립니다. 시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게 팥죽이었거든요. 근데 그 팥죽에다가 특별한 재료를 넣어가지고 막 매일 드려라. 예, 그런데 이 팥죽을 매일 먹은 시어머니가 처음엔 며느리를 욕하다가 예, 며느리를 너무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에게 사랑 고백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며느리가 어, 시어머니가 나쁘게 되면 안 되잖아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래서 다시 용한 분을 찾아갔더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죽긴 죽었는데 나쁜 시어머니만 죽었지? <laughs> 서로 사랑하게 되었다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건 이런 이야기 아닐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에게 먹을 걸 줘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저는 여기서 세 번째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사랑을 실천하라. 악에게 지지 말라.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주 힘든 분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잘해줘서 그 사람이 정말 악하고 나쁜 사람이었으면 그 나쁜 사람은 없애고 좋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준다면 아, 이것이 얼마나 선으로 악을 이기는 힘입니까? 근데 이것이 우리가 맨정신으로 못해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혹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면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라. 세상 안에서 살고 세상과는 다르게 살라.
두 번째, 함께 기뻐하라. 함께 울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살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사랑을 실천하라. 악에게 지지 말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우는 것이 예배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것이 삶의 영적인 예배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라. 악에게 지지 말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사는 법. 이웃사랑을 실천하라. 함께 기뻐하라. 함께 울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여러분들 그렇게 사실, 사시길 바랍니다. 사실 수 있습니다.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함께 살아나고 함께 살아내고 예수님과 함께 다른 이들을 살려내는 복의 통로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메시지를 보시는 분들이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통해 또는 누군가의 추천과 우연한 기회로 이 메시지를 보게 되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새가족이십니다. 이 설교는 하나님 나라 새가족교회 공동체 가족과 후원자를 위한 메시지이며 기독교를 잠시 떠났거나 혹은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쉬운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혹시 새가족교회 가족이나 후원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메일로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